일. 양력 일월 일일 양력 설, 정월 초하루 음력 설, 삼백육십오 일 중 첫날이다. 일 원 또한 너무 적은 숫자다. 하지만 일조 원 중 일 원이 모자람 구백구십구 구구구구구구이다. 일 초 또한 별거 아닌 줄 아니라 하지만 운동선수들이 소수점 영영영 점 일 초로 금메달, 은메달이 되기도 한다. 성경 말씀 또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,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다. 이 구절이 성경 육십육 권을 함축시켜 놓은 것이다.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한 첫날이기에, 일주일의 첫날이기에 영적으로 일은 참으로 중요한 수다. 일. 유일하신 하나님. 김영성 지음.